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조국 거사님, 무척 오랜만에 출소한 모습을 보니 참으로 반갑습니다. 사면이라는 소식을 듣고 스님은 그저 법의 시련이 끝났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거사님의 마음속에 깊이 박힌 상처와 아픔은 말로 다 헤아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련은 때로 우리를 단련시키는 거친 망치와 같습니다. 그 고통을 통해 거사님은 더욱 단단해지고 더욱 깊은 지혜를 얻으셨을 것입니다. 오늘 출소를 계기로 조국 거사님께 부처님의 지혜와 선조들의 지혜를 빌려 몇 가지 법문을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법문이 거사님의 앞길에 한 줄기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조급한 마음은 번뇌의 시작입니다. 출소 후 많은 이들이 거사님의 다음 행보에 대해 궁금해하고 각자의 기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바로 전장으로 뛰어나가기를 바라고 어떤 이는 정계 복귀를 재촉합니다. 그러나 거사님의 마음은 지금 어떤 소용돌이에 휩싸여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번뇌로 가득 차면 그 번뇌가 곧 고통이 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지금 당장 무엇인가를 보여주어야 한다는 조급함, 자신을 억압했던 이들에 대한 미움, 그리고 지지자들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부담감, 이 모든 것이 번뇌의 씨앗입니다. 오랜 시련의 시간을 보냈으니 이제는 그 마음의 씨앗들을 잠시 내려놓으십시오. 고요히 앉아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진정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떤 길을 걷고 싶은지 깊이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잠시 숨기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리는 진정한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와신상담의 지혜를 잊지 마십시오. 월나라 왕 구천은 오나라에 패한 후 복수를 위해 섭 위에서 잠을 자고 쓴 쓸개를 맛보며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는 패배의 치욕을 가슴에 새기면서도 겉으로는 오나라 왕 부책에 극도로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가 만약 패배 직후 감정에 휩싸여 섣부른 반격을 시도했더라면 월나라는 영원히 역사 속에서 사라졌을 것입니다. 거사님께서 지금 겪고 계신 상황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잠시 몸을 낮추고 마음을 갈고 닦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거사님의 내공을 더욱 깊게 만들고 미래를 위한 단단한 뿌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 라는 물음을 끊임없이 던지십시오. 지금 거사님을 향한 세상의 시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한쪽은 거사님을 정의를 위해 희생당한 시대의 영웅으로 보고 있고, 다른 한쪽은 특권과 불법의 상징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극단적인 시선 모두 온전한 거사님의 모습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아의 진리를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의 자아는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끊임없이 변하는 인연들의 조합일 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거사님에게 씌워놓은 조국이라는 이름표에 갇히지 마십시오. 그들이 던지는 찬사와 비난은 모두 바람결에 스치는 소리와 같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으십시오. 나는 누구인가? 내가 진정으로 추구하는 가치는 무엇인가? 거사님은 오랜 기간 법학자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 학문적 성과와 사회적 기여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러나 짧은 기간 동안 정치인으로서의 삶을 살았고 그 과정에서 온갖 영광과 오욕을 맛보았습니다. 이 모든 경험이 보살님을 만든 인연들입니다. 이제는 그 인연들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정치인 조국이라는 가면을 잠시 벗어두고 인간 조국으로서의 본 모습을 찾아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거사님은 자신을 둘러싼 오해와 편견을 뛰어넘을 수 있는 새로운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제 대의를 위한 합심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거사님께서 이끌고 계신 조국혁신당은 2024년 총선에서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총선이 끝난 지금 그 존재감은 다시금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지금의 조국혁신당은 큰 나무 옆에 심어진 작은 묘목과 같습니다. 스스로 굳건히 서기 위해서는 더 큰 나무의 그늘을 이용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고대 병법에서는 우군의 힘을 빌려 적을 제압하라고 가르칩니다. 지금의 정치 지형에서 조국 혁신당의 적은 민주당이 아닙니다. 거사님께서 진정으로 개혁을 원한다면 더불어민주당이라는 큰 세력과 힘을 합치는 것이 훨씬 현명하고 강력한 전략입니다. 많은 이들이 합당을 이야기합니다. 합당은 단순한 조직의 결합이 아닙니다. 그것은 서로 다른 정치적 이상을 가진 이들이 더 큰 선을 위해 하나가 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거사님은 당장 눈앞에 작은 명분이나 이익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호랑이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조국 혁신당의 선명성과 개혁 의지에 더불어민주당의 오랜 조직력과 대중적 기반이 합쳐진다면 그것이야말로 거대한 정치적 날개를 얻는 것과 같습니다. 합당은 불종이 아닙니다. 그것은 확장입니다. 더 큰 바다로 나아가기 위해 잠시 강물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 안에서 거사님은 정당한 경쟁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증명하고 차분히 대권을 향한 정치적 자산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복수심이라는 칼날은 결국 자신을 베게 됩니다. 거사님께서는 지난 시간 동안 정치적, 개인적으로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윤석열 정권과의 악연은 단순한 정치적 대립을 넘어선 개인적인 아픔일 것입니다. 그 마음속에 날카로운 칼날이 숨겨져 있을 것이라는 짐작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미움은 미움으로 다스릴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고 끝없는 원한의 사슬을 만들 뿐입니다. 복수심에 사로잡힌 마음은 세상을 왜곡된 눈으로 보게 만듭니다. 그 칼날은 상대를 향하는 듯하지만 결국은 자신의 마음을 깊이 베어 상처를 입히게 됩니다. 거사님은 지금 힘을 숨기고 때를 기다려야 할 때입니다. 칼을 간다는 마음은 좋으나 그 칼날을 겉으로 드러내서는 안 됩니다. 그저 정의를 위한 개혁이라는 대의 명분을 가슴에 품고 조용히 내공을 쌓아야 합니다. 진정한 복수는 상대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더욱 강해져서 상대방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거사님의 목표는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기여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조국 거사님, 삶은 마치 강물과 같습니다. 때로는 거친 급류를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잔잔하게 흐르기도 합니다. 거사님께서는 이미 깊은 급류를 헤쳐나오셨습니다. 이제는 잠시 강가의 너른 바위 위에 앉아 숨을 고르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차분히 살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진실은 때를 기다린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십시오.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진정으로 자신을 이해하며 대의를 향한 지혜로운 선택을 하십시오. 그 길이 거사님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하고 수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진정한 길일 것입니다. 이 법문이 거사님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기를 바라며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